정부안이 공개됐습니다. 중수청, 공소청을 이원화하는 정부안. 그런데 이게 지금 중수청 안에 법률가 중심의 수사사법관을 두기로 하고 또 다른 수사기관에 사건 이첩을 요구할 수 있는 우선권도 중수청이 갖게 하는, 이게 중수청이 제2의 검찰청이 될 거라는 반발이 있는데 의원님 생각은 어떠십니까?
충분히 반발할 수 있죠. 여태까지 우리가 정치검찰과 싸우면서 여기까지 온 건데 보완수사권을 계속 유지 존치한다. 그러면 언제든지 검찰이 정치검찰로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완수사권 폐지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정책의총을 통해서 의원님들의 의견 다 들어보고 그 부분은 원내대표 중심으로 최종적으로 입장 정리가 될 거고요. 보완수사권 존치하는 거, 존치하는 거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.
네, 중수청에 법률가 중심의 수사사법관을 두기로 하는 내용이었는데 이 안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예. 저는 그 부분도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보완수사권 존치에 대한 부분도 관련 위원회의 중심들이 검사라든지 법조인들이 입장들을 정리하다 하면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객관성, 좀 더 시민들의 입장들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논의 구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질문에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
예. 네. 예, 알겠습니다.